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여러 가지 시비 거는 내용들이 앞부분에서 나왔죠. 안식일 논쟁이 있었고, 그리고 또 정결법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전통에 규정된 대로 지켜야 될 규례들이 육백십삼 가지가 있었는데, 이러한 세세한 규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며 살고자 했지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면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괴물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처럼 법규라고 하는 것, 규칙이라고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사람을 지키려고 세운 그 법이 오히려 사람을 잡아먹게 되는 거죠. 눈으로 볼 때, 그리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행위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전혀 거리가 먼 삶을 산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 성경적 인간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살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인데, 그 예레미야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이 무엇이냐, 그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사람의 마음이다, 생각이다라고 지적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를 시험하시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 행실대로 반드시 갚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 우리는 보고 읽고 듣고 묵상합니까? 그리고 하루 여러분이 생활하면서 또 유튜브나 또 다른 방송들을 통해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습니까? 그 쏟아져 들어오는 그 말씀들이 나에게 양약이 되고 또 에너지가 되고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말씀의 능력이 되어서 정말 내 마음의 부패함이 사라지고 정결하여지고 깨끗하여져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언어가 바뀌어 있습니까? 정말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달아서 돌이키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우리를 살피시고 폐부까지라도 고치시는 말씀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러하냐는 것이죠. 그러면 왜 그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바탕이 이미 썩었다는 거예요. 바탕이 원래 더럽다는 거예요. 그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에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내 마음의 밭이 옥토가 아니고 박토이고 길가이고 가시밭이고 돌짝밭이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고 떨어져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이라는 겁니다. 뭐 하게 되면 깨닫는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기경해 주지 않으면 결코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 수 없으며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여전히 내 입술에서는 악이 쏟아지고 더러움이 쏟아지고 시기와 질투와 미움, 미움과 분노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는 십칠 절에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실 때 제자들이 그 비유를 다시 질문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반드시 예수님은 들을 귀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들을 귀를 가진 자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변화가 되고 새로워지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과 성령과 은혜로 충만한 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의 밭에 떨어져서 결실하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떨 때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넘치게 될까요? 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한 존재를 만들 때 우리는 영육통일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혼과 몸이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은 먹는 음식을 통해서 에너지가 공급되고 또 건강을 유지하고 생활하지만, 그러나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의 집이라는 걸 분명히 우린 알아야 해요. 그리고 영혼의 집에 사, 이 집에 사는 이 영혼은 육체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먹는 것으로가 아니라 보고 듣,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으로 인하여 경험되어지는 것으로 우리의 마음에 쌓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십 절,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뭐하게 한대요? 더럽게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마음의 속사람에 이미 뭐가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 악한 생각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죠. 그것을 우린 죄라고 말해요. 원죄에서 나오는 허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이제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이 교부가 쓴 참회록에 보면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참회할 때 어떤 것부터 참회할까요? 태중에 엄마 배를 찼던 것부터, 그리고 태어나서 엄마, 엄마의 젖을 빨면서 어, 젖이 잘 안 나온다고 깨물었던 그 죄까지도 회개를 합니다. 가장 인간의 기본적 욕구에서 나오는 그 탐심, 그것이 우리의 죄의 근거인 것을 지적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듯이 마음에서 나오는 이 악한 생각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며 사는 결과가 나타난다는 걸 우리에게 지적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악한 생각들은 무엇이라고 소개합니까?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정확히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쓴뿌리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또 다른 말로 하자면 죄의 비참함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무기력한 인생인 것을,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은혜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정결케 되고 깨끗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가 이런 존재인 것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티비나 또 여러 이 소식들을 통해서 범죄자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또 세상에 자잘한 것들도 지금은 방송에 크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을 보면서 여러분은 뭘 얘기해요? 저 사람은 죄값을 치러야 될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나 자신을 보지는 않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그럴 때 저는 뜨끔뜨끔 할 때가 있어요. 오늘 말씀처럼 내 안에 있는 이 악한 생각들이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으로 가득한 어리석은 인생인 것을 우리 자신이 깨닫고 회개하는 자리로 돌아갈 줄 아는 겸손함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의 비참한 인생인 것을 고백하고 시인하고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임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정죄하고 드러내어서 우리를 정말 부끄러움의 자리로 세우시려는 게 아니라 우리를 고쳐주시려 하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시려고 은총을 베푸시려고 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속에서 악한 것이 나와서 다른 사람도 더럽게 하고 괴롭게 하고 아프게 하고 또 죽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 주님 예수 안에서 두 손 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회개하고 통회하는 날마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고 사랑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따라 오늘 한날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더럽고 추하고 부끄러운 인생이지만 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정결케 되었고 깨끗게 되었고 은혜를 입어서 나는 더럽고 추하고 부끄러운 인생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한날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바로 비밀인 것이에요. 내게서 나올 수 있는 사랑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헤세드인 겁니다. 불쌍히 여겨주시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자비를 베푸시는 사랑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주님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회복하고 감사가 넘치는 찬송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부패하고 썩은 마음 가운데 주의 성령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때 우리를 어떤 도구로 쓰기를 원하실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혹 우리 마음에 부끄러움이 있고 누추함이 있었을지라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 안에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주님 안에서 거듭난 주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나 자신을 의의 제물로 드리는 삶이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한 날도 주님 예수 안에서 나를 하나님께 드려 기쁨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삶의 부끄러움과 추함을 드러내시고 우리가 주 예수 아니고서는 살 길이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악함이 철저히 주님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지게 하시고 이제는 예수 안에서 사는 자가 되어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주님 드러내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하나 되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이제는 주님 예수 안에서 새로운 주님의 피조물로 주의 성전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송거리로 오늘 한 날도 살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